안녕하세요. 저희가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자동차에는 수많은 경고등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저희는 이 경고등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이 경고등의 이름은 TPMS입니다. TPMS는 직접 방식과 간접 방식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저희는 직접 방식을 알아보겠습니다. 직접 방식은 쉽게 말해 타이어에 센서가 달린 것이며 적정 공기압이 약 30psi 이하의 공기압이 감지될 때 경고등이 점등됩니다. 직접 방식의 장점은 공기압 센서가 있어 더욱 빠르게 펑크를 찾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2차 사고 예방 효과에 좋습니다. TPMS 경고등이 들어오는 이유는 타이어에 못이 박혀 펑크가 날 경우 점등이 되고 환경 변화 경우에도 점등이 됩니다. 그리고 추울 때 공기가 수축해지고 더울 때 팽창해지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 공기압 체크를 자주 해야 합니다. TPMS 경고등은 30psi 미만으로 감소되면 경고등이 점등됩니다. 승용차 기준으로 약 36부터 40psi, 38부터 42psi를 유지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TPMS를 이용하는 방법은 4개의 타이어 공기압이 일정한 수치로 30psi 이하로 떨어진 경우와 1개의 타이어 공기압이 빠졌을 때의 차이로 타이어 상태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. 4개의 타이어 기압이 떨어진 경우는 급격한 날씨 변화와 타이어 공기압 보충 시간이 오래된 경우 동시에 떨어질 수 있으며 1개의 타이어 공기압이 빠졌을 경우는 펑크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타이어 공기압 체크를 해야 하는 이유는 스탠딩 웨이브 현상 또는 사고 및 연비 때문입니다. 전국적으로 2015년 1월 1일부터 신차 안에 TPMS 의무화를 실시하였고 2차 사고와 연비 감소에 대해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공기압 체크를 잘 하셔서 안전하고 경제적인 운전을 위해서 꼭 실천합시다.